지금은 오후 다섯 시쯤 됐습니다. 햇빛이 기가 막히고, 어, 여기는 검암역 위인데 제가 요새는, 어, 햇빛이 쨍쨍한 낮에 이렇게 바깥에서 돌아다니는 것이 너무 좋아가지고 되도록 밤이 아니라 낮에 돌아다니려고 많이 애를 쓰고 있어요. 왜냐면 되게 마음이 되게 그 긍정적으로 맑아지는 느낌이 들어서, 어, 되도록 이렇게 파란 하늘, 맑은 느낌이 드는 그것을 좀 많이 보려고 합니다. 느끼고. 그래서, 어, 한때는 제가 하도 코로나 때문에 짜증이 많이 나서 낮에 안 나왔어요. 밖에. 집에만 있고 밤에만 나오고 그랬어요. 사람들이 서로, 서로 서로를 병균 보다시피 하니까 그게 너무 싫어서 그런 취급도 하기 싫고 그런 취급도 받기 싫어가지고 밖에 안 나왔는데, 음, 그런 거는 그냥 어디 한켠에 묻어두, 묻어두고 넣어두고 맑은 날씨를 즐겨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맑은 풍경들을 마음껏 즐겨야 될 것 같아요. 네, 세상이 어떻게 되건 나는, 어, 맑은 날씨를 즐기겠다, 그런 것이죠. 여기 저 앞에 있는 다리까지 통제를 해놨었거든요. 근데 여기 무슨 선착장이라는 이런 게 있고 잠깐 이렇게 막아놨는데, 아, 노을 멋지다. 이렇게 내려가는 길이 있어요. 지금 이거 공사를 한 한 달 이상 한 것 같은데 뭘 한 건지 모르겠습니다. 선착장이라고 하는데 배를 타는 곳이겠죠? <laughs> 사람은 내려갈 수 있다는 건가? 어, 저렇게 무슨 연필 같은 거를 촘촘히 이렇게 세워놨네. 강 위에. 어떻게 세웠지? 어우, 너무 맛있다. 여기 지금 저 반대편에 농사를 짓는지 닭똥 냄새가 진동을 하네요. 아, 끔찍하다. 하수 냄새 같은 거. 한, 지금 다섯 시 정도 넘었을 건데, 물론 여섯 시가 되면은 금방 어두워질 거예요. 근데 너무, 아, 진짜 최고다. 이것도 공책 표지감이다, 사진이. 하늘이 여전히 파랗고 여기다 노을까지 딱 이렇게 노란색으로, 황금색으로 보이니까 너무너무 멋있네요. 아, 닭똥 냄새. 아, 여길 벗어나야 해. 좋습니다. 하늘색이 정말 예쁘죠? 저기에 달 같은 게 떠 있어요.
아이, 아무튼 어, 하늘색이 너무 예뻐가지고 잠깐 멈췄었습니다. <laughs> 꾀꾀꾀꾀. 아, 예쁘다. 오, 확실히 해가 길어졌음을 느끼거든요. 지금 저녁 노을 지고 있고, 근데 하늘이 이렇게 계속 여전히 파랗, 파랗게 보이고 있습니다. 아, 너무 막 기분이 좋아요. 이렇게 하늘이 파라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 이 뒤편은 또 더 장관일걸? 이거 보세요. 저 개항, 어, 어, 여기 개항 쪽인데 지금 엄청나죠? 와, 나는 이런 거를 거의 매일 볼 수 있어서 나는 행운아다, 행운아, 행운녀. 이런 거는 돈 주고 그런 개념의 것이 아니에요. 어, 정말 멋집니다. 정말 멋져요. 이 세상에 미련을 두거나 소망을 둬서는 안 돼요. 지금 개판 오 분 전이고 완전히 다 엎어버려야 돼. 예수님이 이제 오실 때가 많이 가깝잖아요. 근데 이 세상은 다 엎어버려야 된다니까. 다 썩어버렸어. 하타타.